때론 겪어내기 힘든 일을 겪어내야 할 때가 있지.
중학교 때 선생님이 지어주신 이름이고요.
그러니 울지 않길 바라지.
친구들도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주변의 모든 어른들까지도 의인맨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음악 활동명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 사랑하고 용서하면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없을 것 같지만 사랑하고
음악 활동한 지는 한 10년 이상 되었는데 주로 지방에서 경기도 평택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요.
용서해도 해결되지 않는
주로 교회나 이런 기독 행사 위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.
하는 것.
근데 올해 8월에 개인 정규 앨범을 이제 K-팝으로, 즉 이제 인디 음악으로 이렇게 등록하고 내면서 싱어송라이터로 더 이제 홍보하면서 활동을 시작했고요.
그래도 나 혼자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주고 나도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그때가 행복하지. 영화를 보는데 그런 말이 나오.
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음악을 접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온 것 같고요. 신학대학교도 다녔기 때문에 다른 데서는 전도사로도 <laughs> 활동하고 있습니다.
그 말을 듣는데 깨달아지더라. 행복은 그대와 함께 있을 때.
처음에는 젊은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어느 순간 할머니들만 앞에 앉아 계신 거예요. 근데 할머니들이 앵콜을 하나 부탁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옛날 7080 이런 노래로 앵콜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
그래도 나 함께 있을 때가 행복하지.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주고
어떤 원동력이 됐든 그래도 제가 제일 행복하고 제가 제일 즐겁고 또 그로 인해서 에너지가 발산되는 그런 음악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의인맨 하면 사람들이 참 감동이 있다, 또 노래가 솔직하고 진솔하다, 또 제 삶과 노래들이 맞닿아 있다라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